안녕하세요. 조장이자 발표자 김기범입니다. 저희 조는 일단은 조원인 김미, 김연웅 그리고 이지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조장인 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조가 발표할 내용은 독립협회인데 본격적인 독립협회의 내용에 앞서서 일단 아관파천이라는 사건을 한번 알아보고 갈 겁니다. 일단 아관파천이란 을미개혁 중에 일어났고요. 아관파천의 백과사전 풀이를 한번 알아보면 아관은 러시아 공사관을 뜻하고 파천은 임금이 난리를 피해 도성을 떠나는 일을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어요. 여기 도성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뜻을 풀이를 정리해왔습니다.
도성이 뭐예요?
도성은 왕이 거주하는 왕성과 백성들의 거주 지역을 아우르도록 쌓은 성곽입니다. 짧게 말해서 왕이 살던 곳이죠. 아관파천의 배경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조선은 외세의 압박에 직면을 했고요. 외세는 일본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들의 압박에 직면을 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러시아와 일본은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더욱더 확대하려 했고, 그리고 을미개혁 중에 단발령이 시행되지 않았습니까? 그 단발령 때문에 조선은 내정이 혼란하고 정치적 갈등이 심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사건의 발생입니다. 1896년 2월 11일 고종이 고종의 가족을 데리고 러시아 공사관에 피신하면서 발생한 사건이 아관파천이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 아관파천의 내용을 담은 간단한 사진이고요. 여기 아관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아관의 뜻은 러시아 공사관입니다. 고종이 고종의 아들인 고종의 가족을 데리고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난을 가는 내용을 담은 사진이라는 거 이해를 돕기 위해 준비를 했고요. 이제 독립협회 창립 및 활동 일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독립협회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서재필이라는 사람이고요. 서재필은 갑신정변에서도 실패를 하면서 일본으로 망명되었다가 미국에 가서 시민권을 딴 사람입니다. 을미개혁 중에 귀국을 했고요. 중추원 고문에 임명이 됩니다. 그리고 독립신문을 창간해요. 독립신문의 간행 원인이 국민을 계몽하기 위해서인데 서재필이 갑신정변에 참여하였다가 실패했다 했잖아요. 서재필의 갑신정변 실패 원인 중 하나가 민중의 지지를 얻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지배층만 움직일 수 있고 민중의 지지를 얻지 못했으니까 실패를 했겠죠. 그래서 독립신문을 국민을 계몽하고자 간행을 했다는 겁니다. 독립협회의 활동 첫 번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순서는 아니고요. 일단 첫 번째는 자주국권 운동입니다. 자주국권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관파천 있잖아요. 아관파천은 왕이 러시아로 도망가는 거잖아요. 도망가는 것이기 때문에 저 왕이 조선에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래서 고종의 환궁을 요구했다는 점입니다. 고종의 환궁을 요구하고 모화관과 영은문을 독립관과 독립문으로 만들었는데 여기서 모화관이 무엇이냐? 청나라의 사신이 사신을 맞이하던 곳이고요. 영은문은 청나라의 사신이 드나들던 문입니다. 얘는 모화관을 독립관으로 개수를 한 거고요. 영은문은 독립문은 영은문을 헐고 그 자리에 독립문을 세운 것입니다. 독립협회 참여 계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학자, 상인, 농민, 노동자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천대받는 계층까지도 참여했다. 이것도 외우시면 좋은데 일단 간결하게 외우시려면 다양한 계층이 참여했다라는 큰 틀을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모화관과 독립관 이것을 통해 조선이 청나라의 소국이 아닌 자주국가임을 입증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게 모화관의 사진이고요. 오른쪽 상단은 독립문, 그리고 왼쪽 하단은 영은문, 그리고 오른쪽 하단은 독립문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앙에 있는 사진이 저희 독립협회의 사진입니다. 네, 독립협회는 중추원 고문으로 임명된 서재필이 있고요. 위원장의 이완용, 발기인, 김가진, 이상재, 남궁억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발기인이라는 게 여러분들 이상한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발기인이라는 게 무엇이냐, 앞장서서 어떤 일을 할 것을 주장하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그게 발기인의 뜻입니다. 그리고 독립협회의 목적은요, 자주국권 운동과 자유민권 운동 등을 통한 민중의식을 고취했는데, 자주국권 운동은 앞서 설명을 들었고요. 자유민권 운동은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주국권 운동이란 자주국권 사상을 주장하는 건데, 자주국권 사상의 뜻은 다른 나라에 예속되지 않은 국가를 수립하려 하는 민족주의 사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독립협회는 이후에 국민적인 협회로 성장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아까 1부를 했으니까 독립협회 활동 2부를 한번 알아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전에 초기 정부의 고위 관리들도 독립협회를 이끌었어요. 근데 독립협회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보수정부 관리들이 빠지게 됩니다. 근데 그 원인이 무엇이냐? 외세 의존 정책을 비판했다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 내용을 통해서 독립협회는 민중대변단체로 됐다라는 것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민권운동 앞서 일단 여기 자유민권운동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예, 이 자유민권운동이 재산권 보호, 신체, 언론, 출판, 집회의 자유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민공동회 활동입니다. 만민공동회라는 새로운 단어가 나왔다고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독립협회가 실시한 거고요. 러시아의 간섭, 이권 요구에 반대를 했는데, 이권 요구란 무엇이냐? 러시아가 우리나라에게 이익을 얻을 권리를 요구한 거예요. 그걸 요구를 했는데 그것을 반대했습니다. 러시아의 석탄 창고부지 설치를 위한 부산 절영도의 빌려줌 요구 및 한러은행 설립 등을 요구했지만 러시아의 요구를 고종이 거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한러은행을 폐쇄하게 되고요. 두 번째로 부산 절영도조차 요구를 철폐하고요. 등등 있습니다.
여기가 부산 절영도의 위치거든요. 네, 여기가 부산 절영도의 위치고 여기가 부산입니다. 여기 부산 오른쪽 아래에 부산 절영도가 있다라는 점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기를 석탄 창고 부지로 쓰려고 했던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의회 설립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회 설립 운동도요, 독립협회가 실시했고요. 입헌 군주제와 유사한 정치체제를 지향하였습니다. 여기서 입헌 군주제란 군주가 존재하지만 그 권한이 헌법에 의해 제한되는 정치체제를 말합니다. 중추원이 의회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의회 설립 운동을 추진했다라는 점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민공동회라는 걸 알아볼 건데요. 관민공동회는 정부 대신 등 다양한 계층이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헌의육조 결의를 통해 국가의 권리인 국권을 수호하고요. 중추원 관제를 공포합니다. 헌의육조의 내용은 교과서 페이지 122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걸 한번 읽어보시면 좋은데 제가 일단 그게 좀 어려운 말들도 섞여 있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1조는 외국인에게 의지하지 말 것, 제2조는 외국과의 이권에 관한 계약과 조약은 각 대신과 중추원 의장이 합동하여 날인하여 시행할 것, 3번 국가 재정은 탁지부에서 전관하고 예산과 결산을 국민에게 공포할 것, 4번 중대범죄를 공판하되 피고의 인권은 존중할 것, 5번 책임관을 임명할 때에는 정부의 그 뜻을 물어서 중의에 따를 것, 6번 정해진 규정을 실천할 것이라는 점이 나와 있습니다. 제1조는요. 제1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자주적 전제헌권을 강화하였다는 것입니다. 여기 황제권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제2조에서 <clears throat> 2조의 내용은 이권 양도의 반대, 자주외교, 그리고 입헌군주제, 아까 설명드렸던 입헌군주제를 도입하려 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제3조는 국가 예산을 공개하는 건데요. 여기 국민에게 공포할 것, 국가 예산을 공개한다 라는 내용이 그리고 들어가 있겠죠. 이게 중추원 신관제입니다. 중추원 관제를 중추원 신관제라 고쳐주시고, 제가 PPT를 수정을 하다가 EBS 책을 참고하니까 신관제가 나와 있어서 일단 신관제로 바꿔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중추원 신관제는요, 의장 1명, 부의장 1명, 그 다음에 총의관, 관선, 민선을 의관으로 통치하고 의관이 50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아래 참서관 2인, 주사 4인이 있지만 일단은 의장의 임명권은 황제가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원의 25명, 50명의 절반이면 25명이잖아요. 25명은 독립협회에서 선출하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국민의 의사를 정치에 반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25명은 국가의 공로가 있는 자, 정부의 추천으로 <clears throat> 선거를 했다라는 점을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독립협회 해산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독립협회는 매우 잘 나갔죠. 보수 세력은 독립협회가 공화제를 시행하려 한다는 모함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공화제란 무엇이냐? 군주가 존재하지 않는 대신에 대표자 또는 집단이 정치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고종이 독립협회 지도자들을 체포를 명해서 지도자들이 체포가 됐지만 이후 만민공동회를 열심히 또 일으켜가지고 지도자들을 석방하는 데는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결국에 고종은 황국협회와 군대를 동원하여 만민공동회를 진압하고 독립협회를 강제로 해산하였습니다. 여기서 황국협회가 갑자기 튀어나오는데 이 황국협회는 뭐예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황국협회는 일본의 상인의 상권 침투에 대항하여 조선 상인들이 몰락을 막기 위해서 보부상을 앞세워 조직한 단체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내용으로 해산이 됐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들 독립협회 의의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최초의 민주주의 정치 운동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민중에 의한 자주적 근대화 운동이에요. 여러분 근대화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근대화는 사회, 경제, 정치, 문화 등 여러 측면에서 전통적이고 과거의 방식에서 벗어나 현대적이고 효율적인 방식으로 변화하는 발전한 과정인데요. 그것을 근대화를 추진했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3번의 내용은 제가 한계점을 한번 담아봤는데 한계점은 여러 강한 나라의 침략 의도를 파악을 못했다는 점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나라들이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려 했지만 러시아를 주로 견제하고요. 미국, 영국 등의 나라에는 우호적인 태도를 펼치면서 다른 여러 나라, 여러 강한 나라, 열강의 침략 의도는 파악하지 못했다는 점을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빨리 발표를 하느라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셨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목차를 마지막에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동성출판사 교과서에 있는 목차고요. 1896년 아관파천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서재필이란 사람이 중정 고문으로 임명된 후에 독립신문을 창간을 합니다. 그리고 3번은 독립협회 창립이 일어나고요. 4번 고종이 황공합니다. 6번 만민공동회의 시작이고요. 7번 만민공동회의 개최, 그리고 8번 독립협회 해산입니다. 이거 한번 읽어주시고 이거 표 교과서 한번 봐주시면 이해가 더 잘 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빨리 했으니까 시간이 조금 남은 관계로 일단 퀴즈 준비했던 퀴즈를 조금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서재필이 간행한 신문 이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국민신문.
손을 들고 발표해 주세요, 장우진 학생. 네, 그리고 독립신문입니다. 독립신문을 통해서 국민을 어떻게 하려 했죠?
정답! 대중을 이끌어요.
네, 그것을 한 단어로.
대중의 지지를 얻어요.
네, 계몽하려 했다는 거. 네, 국민의 계몽을 하려 했다는 거. 아, 그 점 맞는 말입니다. 네, 그 점 한번 상기시켜 주시면 감사하겠고, 독립협회 배경이 될 수도 있는 그 아관파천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으신 분 있으십니까?
아까
네, 김태훈 학생.
삼국 간섭으로 러시아의 힘이 세지니까 신변의 위협을 느낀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가족을 데리고 피난한 사건.
네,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 정답이고요. 아, 지금까지 제가 발표한 내용은 독립협회 내용과 아관파천을 짧게 살펴봤고, 지금까지 발표한 김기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